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방남자입니다. 작년에 자작 원투 채비로 해가지고 1편과 2편을 올려드렸었습니다. 1편은 전형적인 외줄 유동뽕돌 채비였죠. 단점으로는 목줄이 원줄에 잘 꼬인다는 것과 뽕돌이 여에 걸렸을 때 채비 전체가 날아간다는 아주 큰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PC 파이프를 활용해서 2편을 끝판왕으로 올려드렸었는데, 근데 문제는 부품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 이렇게 뭐 수축 튜브라든지 파이프 도래도 따로 있어야 되고, 요 파이프 도래와 PC 빨대 연결하는 그 과정도 그렇게 쉽진 않고, 3탄은 요 구슬 하나로 채비가 끝납니다. 끝내주지 않나요? 2탄 영상을 보니까 많은 분들이 댓글 중에 아방남 채비 좋아서 따라하고 싶은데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명칭도 모르겠고 호수도 모르겠고 그런 것까지 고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렇게 댓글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편은 명칭 플러스 호수 그리고 구매처까지 아울러 한 발 더 나아가서 왜 이 길을 선택했고 쓰는지까지도 상세하게 면밀하게 여러분들에게 이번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방남자 자작채비의 주 핵심은 PC 빨대입니다. 싸가지 피싱에서 구매할 수가 있고요. 네이버나 지마켓에서 PC 파이프가 아닌 PC 빨대를 쳐야 나옵니다. 이름은 싸가지 피싱인데 실제로 통화를 해보고 거래를 해보면 싸가지 있어요. <laughs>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왜 싸가지 피싱 오셨는지 모르겠네. 요 PC 빨대는 원 길이가 30cm입니다. 제가 30cm, 10cm, 20cm 다 써봤는데 우리가 원투잖아요. 너무 길게 되면 비거리에 문제가 있고, 너무 또 짧게 되면 우리가 이제 목줄이 원줄에 꼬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PC 빨대를 쓰는 건데 의미가 없더라. 가장 중첩적으로 알맞은 길이가 15cm더라 해서 제가 15cm로 두고 쓰는 거고요. 저는 핀도래는 쓰지 않아요. 쓰지 않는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핀도래는 한쪽 부분만 힘을 받고 잠금장치가 한 번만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쓰다 보면 한 10번 정도 쓰면 이렇게 핀도래가 벌어집니다. 이 벌어지면 채비 전체가 날아가는 건 고사하고 어디로 뽕돌이 튈지 모르기 때문에 위험하죠. 네, 인터핀도래는 interlock이 이중으로 돼 있고 전체적으로 힘을 받을 수 있도록 아로가져 있어요. 그리고 같은 호수 대비 인장 강도가 2배입니다. 더 작아진다는 얘기죠. 보통 핀도래 3호를 쓰실 텐데요. 얘는 6호만 써줘도 돼요. 인장 강도가 10kg에 10kg. 여기서 포인트 하나는 버린 뽕돌 채비를 유도하기 위해서 이 인터핀도래를 쓰는 거라 했습니다. 6호 기준으로 10kg의 인장 강도를 갖고 있어요. 합사, 8합사, 2호 기준으로 인장 강도가 12kg입니다. 원줄보다는 인장 강도가 낮아야 여에 걸렸을 때 뽕돌이 터져 나가면서 채비와 대상화는 회수가 되겠죠. 예, 그런 의미를 이해하시고 이 채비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인터핀 도래 6호를 쓰고 있습니다. 네, 설명 이어서 갈게요. 맨돌은 이제 목줄을 연결하는 부분이에요. 호수는 4호부터 7호까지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전 쌍슬리브는 쓰지 않아요. 쌍슬리브는 두 번 꼬아서 두 번 찝어줘야 되잖아요. 얘는 외슬리브에 한 번 들어가서 한 번만 찍어주면 되기 때문에 외슬리브를 쓰고 있고, 30호 기준으로 내경이 2mm짜리 구입하시면 됩니다. 채비 구슬입니다. 가장 싼 곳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 인터넷에 보면 최저가 나오는데 요 구슬을 쓰는 게 가장 좋더라. 요거 하나면 앞으로 한 10년을 쓸 것 같습니다. 안에 구슬은 내경은 2.2mm고 외경은 4mm입니다. 요 구슬의 역할은 이 T천평이 우리가 30cm든 40cm 단차를 줬을 거 아니에요. 그 단차에서 밀리지 않도록 하기 위함에 이 구슬을 쓰는 거고, 천평 또한 길이가 뭐 10cm, 20cm, 뭐 15cm 쭉쭉쭉 나오는데 다 써봤더니 가장 아방남자 생각했을 때 무난한 거는 10cm더라. 이게 완성본이고요. 뭐 굳이 만드는 법까지는 영상을 찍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이거 보시고 그냥 순서대로 만드시면 되는 거잖아요. 자, 저는 요 밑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경심줄은 30호입니다. 뭐 15, 20호, 30호, 50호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15나 이런 것들은 여기 쓸리면 잘 끊어지기 때문에, 그렇다고 50호를 쓰게 되면 또 너무 두꺼워서 줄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국민 세신 경심줄 30호로 씁니다. 자, 경심줄에 외슬리브를 하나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맨돌에 낀 상태에서 다시 한번 넣어주고 슬리브를 압착을 합니다. 다음 PC 빨대를 넣어주고요. 구슬, 그리고 인터핀 도래 6호, 뭐 다시 구슬. 이 부분이 바뀐 거예요. 키포인트는. 예전에는 이렇게 썼었는데 파이프 도래라든지 수치튜브를 또 따로 구매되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렇게 구슬 두 개로 끝낸 겁니다. 자, 쭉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다음 천평 넣기 전에 외슬리브 하나 넣고 구슬, 천평, 구슬, 구슬, 외슬리브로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자, 다음 맨 끝에 외슬리브 넣고 한번 통과한 후에 다시 외슬리브다 끼고 압착을 해주면 전체적인 모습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단차는 한 30 정도 줬어요. 전체 길이는 80 정도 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키포인트는 목줄이 원줄에 엉키지 않게 하고 뽕돌이 얘에 걸렸을 때 뽕돌을 버릴 뽕돌을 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목줄을 이 파이프 또는 T천평보다는 짧게 주어서 목줄이 원줄에 닿지 않게 해야 한다는 게 키포인트고, 인터핀 도래, 핀도래하고 인터핀 도래가 있지만 저는 핀도래를 쓰질 않고 인터핀 도래 쓴다 그랬잖아요. 그 이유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핀도래는 힘 받는 부분이 한 번이고 잠금장치가 한 번이지만 인터핀 도래는 아루가지에 있어서 힘이 고르게 분산이 되며 2단 잠금 장치이기 때문에 인장력이 더 훨씬 강하고 안전성이 있다. 핀도래는 몇 번 쓰다 보면은 풀어지는 현상이 있지만 얘는 그런 현상은 없습니다. 아울러 인장 강도가 핀도래보다 2배가 좋기 때문에 핀도래 3호 쓰시는 분들은 인터핀 도래 6호를 쓰시면 그 호수 인장 강도 딱 맞고요. 8합사 2호 기준 인장 강도가 12kg예요. 인터핀 도래 6호는 인장 강도가 9에서 10kg입니다. 그래서 점점 단계별로 낮게를 써야 나중에 여에 걸렸을 때 인터핀 도래가 빠지면서 뽕돌은 버리고 채비는 회수가 되며 대상어는 잡을 수 있는 유동채비 플러스 버림뽕돌 채비 장점이 두 개 다 섞여 있는 아방남자 채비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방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